안녕하세요. 현애스토리 현애입니다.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음, 퀵앤이지 메이크업 브랜드 리즈다의 파운데이션과 아이섀도우 그리고 립 틴트, 요 아이섀도우까지 사용해서 어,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메이크업을 해봤답니다. 그럼 어떻게 했는지 보러 가실까요? Go go! 짠! 오늘 사용할 리즈다 제품들이에요. 제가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리즈다 제로핏 커버 캡슐 파운데이션. 일명 물착 파데로 캡슐이 터지면서 수분 에센스가 피부에 스며들어 윤광 피부를 연출해주어요. 원래 내 피부인 것처럼 답답하지 않은 사용감으로 자연스러운 피부를 연출해준답니다. 리즈다 퀵앤이지 블렌딩 섀도우 스틱이에요. 눈매에 쓱쓱 그려주면 삼 초 만에 그라데이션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굴곡진 eye hole에 쉽게 그릴 수 있도록 설계된 백칠십 도 rounding shape. 가볍게 초밀착돼요. 리즈다 글로우 핏 물착 틴트. 빠르고 쉽게 만드는 유리알처럼 맑은 입술, 물막 형성을 해주어요. 컬러가 쫀쫀하게 밀착되고 촉촉하고 건강한 입술로 케어해줍니다. 리즈다 영롱핏 아이글리터. 다양한 입자 크기의 펄과 glitter들이 빛나면서 각도에 따라 입체적인 반짝임을 연출해줘요. 뭉침이나 crease 없이 미끄러지듯 밀착되는 부드럽고 촉촉한 텍스처. 보이는 컬러 그대로 발색되어 다양한 입자 크기의 glitter들이 픽싱되어 밀착됩니다. 보이는 기미 잡티 그리고 코 주변에 붉은기가 많은데요. 파운데이션으로 한번 가려볼게요. 바르자마자 시원하고 촉촉한 느낌에 부드럽게 발리는 발림성이 참 좋더라고요. 수분 에센스가 팔십 퍼센트에 피부 자극 테스트를 완료해 피부가 편안하답니다. 가볍게 밀착되는 느낌에 자연스럽고 예쁜 피부 표현을 해준답니다. 자연스럽죠? 눈썹은 채워주기만 할게요.
크리미한 텍스처로 발림성이 부드러워 예민한 눈가에도 밀착됩니다. 쓱쓱 완성됐어요. <laughs> 표정 왜 이래. 음영 메이크업이 어렵고 복잡한 아이 메이크업이 부담스러웠던 저에게 정말 딱입니다. 완전 똥손인데 완성됐어. 대박. 그리고 평소 사용하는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마스카라를 깜빡했던 것 같아요. 입체적인 반짝임이 너무 예쁜데 발림성도 부드럽고 밀착력도 좋아요. 손가락 체온에 녹아서 톡톡 얹어지는 그 촉촉한 텍스처로 가루 날림 없이 픽싱력이 너무 좋더라고요. 립글로즈 색깔이 입술에 닿자마자 워터필름 캡슐이 터지면서 입술에 매끄럽게 착색되고 스테이 코팅 레이어가 컬러 위를 덮어주어서 촉촉한 입술로 표현해주어요. 이거 십 분 이상 픽스해줘야 합니다. 저렇게 너무 팍팍하면 안 돼요. 이렇게 예쁘게 형성된 물막이 색상 묻어남을 방지해줘서 컬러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신기하죠? 파운데이션도 묻어나지가 않아요. 입술도 그렇고. 너무 신기했습니다. 예쁜 척까지 다 보셨습니다. 지금까지 제 메이크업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리뷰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